네. 아니, 이십 분이 딱 좋아요. 자, 지금 function이 없어요. 자, 이렇게 이제 데이터는 li 태그로 잘 만들었는데 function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잘 데이터를 못 찾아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function을 한 개 만들어주면, 만들어주는 게 좋겠네요. 이 배열은 그냥 전역 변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면 여기다가 달러 가로 열고 여기다 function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가로 열고 하나 닫고 중괄호 열고 그 다음에 엔터 치고 세미콜론 찍고 이 세미콜론 찍은 것을 밑으로 내리는 거죠. Alt 키 눌러서 슬래시 스크립트 바로 위로 올려주시고 for문 돌려서 쓴 거를 블록 지정하시고 탭키 눌러서 들여쓰기를 하면 그럴싸하죠?
네.
되시겠죠? 로딩이 다 돼야 밑에 걸 찾을 수 있어요. 아시겠죠? 밑에 거는 달러 member list예요. 어, 그래서 그 아이디니까 샵 붙이시고요. member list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이디니까 member list 되셨나요? 여기다 추가한다. 점 append append 뭘 추가해요? str 만들었으니까 스트알을 추가한다. 그리고 한 바퀴 돌아요. 그럼 스트알이 다시 뭐부터 시작이 돼요? li 태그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이 돼요. 앞에 거는 다 없어지고. 되시겠죠? li 태그 만들고 영 번째, 두 번, 영 번째에 있는 손흥민이 나올 거예요. 되셨죠? 네, 이렇게 누르시고 됐으면 이제 새로 고침 한번 하세요. 자, 새로 고침 한번 하시면 이제 이거 alert은 이전 내용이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뜨는 거죠. 웹짱이고 이용환이고 전화번호, admin이고 손흥민이고 이제 썼다. 이렇게 이제 li 태그를 이용해서 이제 짜진 거를 볼 수가 있으십니다. 되시겠죠? 네.